가을, 향기 나는 쑥부쟁이. 이현석. 길을 걸어요. 향기 따라 길을 걸어요. 그 향기는 쑥부쟁이 향기 가득한 길. 바람이 불어요. 살랑살랑 미풍은 내 마음을 어루만져요. 고운 햇살 한 줌 따스한 이 행복. 길을 걸어요. 그 언덕, 향기 나는 쑥부쟁이 가득한 길. 일단은 그녀는 오감 중에서 향기나 피부나 소리로 모든 것을 느껴야만 하기에 시인은 잠시 어, 천사 가수 유리님이 되어서 쑥부쟁이 가을을 노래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